전남대학교 편입 준비 전에 꼭 알아야 할 5가지 포인트. 안녕하세요, 여러분. 전남대학교 편입을 진지하게 고민하고 있는 분들 꼭 필요한 정보 정리해드릴게요. 전남대 편입 경쟁률과 커트라인 먼저 확인. 전남대 편입 많이 어려운가요? 이 질문 정말 많죠. 2024학년도 기준 일반 편입 평균 경쟁률은 7대 112대 1, 간호학과, 수의예과, 교육학과 등 일부 학과는 20대 1 이상도 나옵니다. 공인 영어는 토익 기준 750점, 850점, 전적대 학점은 3.5에서 3.8 이상이면 안정권으로 볼 수 있어요. 물론 학과별로 편차 큽니다. 학점 중요합니다. 전남대는 편입 전형에서 전적대 성적 반영 비율이 꽤 높은 편이에요. 전공 유사성 학점 영어 성적을 조화롭게 평가해서 한쪽만 높다고 합격하는 구조는 아니고요. 성실하게 준비해온 흐름 자체를 중시하는 분위기예요. 영어 시험. 전남대는 공인 영어 반영. 전남대는 자체 편입 영어 시험이 없고 공인 영어 성적 토익, 토플, 텝스 등을 제출하는 방식이에요. 보통은 토익으로 준비하시는 분들이 가장 많고 일부 학과는 환산 점수 방식이 따로 있어서 영어 점수만으로 등락이 갈리는 경우도 종종 있어요. 학과별 반영 기준 꼭 확인하세요. 전공시험 또는 면접 학과별로 다릅니다. 전남대는 학과별 전형 방식 차이가 큽니다. 자연계공대 계열은 전공시험이 강하고 의료학과, 간호학과, 사범대 계열은 면접 실기 서류 평가가 함께 들어갈 수 있어요. 학과별로 준비 방법이 다르기 때문에 지망학과 전형 요강 분석이 가장 먼저입니다. 전남대는 전통 있는 거점 국립대로 광주 전남 지역 대표 대학이라서 공공기관 대기업 지역 채용에서도 인지도, 학벌 프리미엄, 실무 연계도 모두 뛰어납니다. 특히 수의대, 간호대, 사범대, 공대, 농생대는 전국적인 경쟁력을 가지고 있어요. 수능이나 내신이 아쉬웠던 분들, 전공 바꾸고 싶은 분들에게는 기회가 열려있는 대학이라고 보셔도 좋아요. 성적 안 되고 편입에 대해 잘 모르면 1대1로 알려줄 수 있어요. 플러스 친구 학점연구소로 연락 주거나 댓글 통해 확인해주세요.